그 원장님은 또 셀프로 많이 하시다 보니까 신빙성 있어요.
그러니까요. 아, 근데 이게 나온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원장님들이 다 인정할 정도면.
샘플을 저희 직원분한테 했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저 인정합니다.
맞아.
저는 제너리스의원 광명점의 박동찬 원장입니다.
제너리스의원 부천점의 이하연 원장입니다.
제너리스의원 다산점 정우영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원장님. 효과 좋은 스킨부스터 사실 너무 많아서 요즘에 스킨부스터가 일에서 삼 위를 딱 정하기가 쉽진 않은 것 같은데, 저는 이제 가장 전통적인 리쥬란, 리쥬란을 예로 들겠습니다.
뺏겼네요. <laughs>
뭐 워낙에 오래 전부터 사용해온 스킨부스터고 스킨부스터의 거의 아버지잖아요. 피부가 건조하거나 생기를 잃었던 피부에 하면 좋긴 좋으니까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리쥬란 힐러가 하나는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뭐 우리 이하 원장님 한번.
엘라비에리투오?
아,
<laughs> 네,
아, 리투오.
또 뺏겼네요.
뺏겼죠.
<laughs>
<laughs> 저는 확실히 시술을 해보니까 엘라비에 리투오랑 동종진피가 확실히 그 리쥬란이나 이런 다른 스킨부스터보다 빨리 효과를 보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엠보도 없고 막 이러다 보니 너무 핫한 거 수급 자체가 너무 안 되니까
음, 맞아요.
음,
그만큼 뭔가 더 폭발적인 느낌이
약간 희소성이
아, 맞아요.
들어서, 예, 그래서 너무 더 핫하지 않나.
생겨버렸죠.
그래서
어, 혹시 어떤 효과를 바로 느끼셨어요?
피부가 이, 삼 일 후에 되게 탄탄하다 이런 느낌이 확 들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음, 음,
예전에는 하고 나서 뭔가 바로 빠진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다는 분들이 많았는데 요새는 이거 이, 삼 개월이면 한 번씩 해도 되죠?
음,
할 정도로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유지 기간도. 음.
맞아요.
아,
요즘에 좀 품귀 현상이 있는데 그것만 제외하면 확실히 받으신 분들이 뭔가 채워진 느낌이 강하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니까요. 네.
효과가 나타나는 시간도 상대적으로 다른 스킨부스터에 비해서 좀 빨리 나타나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맞아요.
아직까지 그 지속 기간은 얼마나 가는지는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그죠?
맞아요.
네.
뭐 어떻게 설명하세요, 혹시?
피부 탄력도에 따라 한 달에 한 번씩 해도 되는 것 같은, 네, 부스터니까.
근데 그쵸. 뭐 모든 스킨부스터가 좀 개인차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동종진피다 보니까 쥬베룩이나 리쥬란 이런 거에 비해서는 좀 오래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긴 하는데, 저희가 시술하면서 더 많이 경과를 보면 또 데이터가 쌓일 것 같아요.
두 분이 클래식한 거와 제일 핫한 걸
핫한.
제일 핫한 거, 그러니까.
하셔서 저는 요즘에 환자분들 만족도가 높은 이제 물광 주사류 중에서 스킨 리바이브를 좀 말씀드리고
음. 아, 너무
음,
싶어요.
좋죠.
좋죠.
음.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제 날씨도 좀 건조해지고 갑자기 또 눈도 오고 추워지고 있잖아요. 건조함 때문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좀 많은데, 단순히 그냥 어떤 어, 물광 주사보다는 조금 더 수분을 머금을 수 있게끔 하는, 저는 이제 약간 프리미엄 물광 주사로 좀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음.
또 엠보도 좀 덜 생기고 상대적으로 생각보다 만족도가 되게 높으셔서 스킨 리바이브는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음.
스킨바이브 아니고 벨로테로 리바이브.
아, 예, 예.
음.
그렇죠. 아, 왜냐면 스킨바이브도 있고, 예,
맞아요.
리바이브가
리바이브도 있고
리바이브도 있고.
있으니까.
해서 리바이브가 글리세롤이 들어있어서
예,
맞아.
저도 종종 쓰는데 홍조 치료에도 사실 도움이 되고, 예, 여드름성 피부에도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맞아요.
약간 리쥬란의 업그레이드 버전이 아닌가.
맞아요, 맞아요.
예, 확실히 좀 지속 기간도 좀 긴 것 같고, 아무래도 리쥬란은 뭐 제가 말씀드리긴 했지만 좀 효과가 좀 짧은 것 같아요.
음, 음,
통증도 심하고 멍 붓기도 심한데 <laughs> 붓기 빠지고 약 한 달 정도 효과가 간다라고 말씀들 하시니까 그게 조금 아쉽긴 하죠.
맞아요. 음. 통증 때문에 아무래도 그래서 더 스킨 리바이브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요즘 좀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근데 지금 말씀하신 그 저희 세 개가 다 비싼 거예요. <laughs> 원가
맞아요.
아,
자체가 너무 비싸지 않아요?
어, 음, 그쵸.
세 개 다. 그래서 혹시나 하고는 싶은데 가격대가 만만치 않고 또
음,
음,
스킨부스터가 여러 번 해야 되다 보니 어, 이런 거를 조금 보완할 수 있는 것도
맞아요.
아,
찾으시는 것 같은데 그런 거는 또 뭐가 있을까요?
예. 좀 가성비.
<laughs> 네, 저 약간 그거 좋더라고요. 리바이브 대신에 좀 저렴이로 리쥬란 물광주사로 그냥 뉴아티.
어, 어,
네, 그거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래서 저렴하게 용량을 많이 투여해서
아, 아, 뉴아티. 아,
음,
하면은 또 만족도도 나쁘진 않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히알루론산이죠. 예, 뉴아티.
네, 그냥 히알루론, 네.
음,
사실 물광주사가 가장 이제 처음에 나온 스킨부스터류일 텐데, 사실 그때 이제 cross-link가 되지 않은 히알루론산을 직접 주사해서 많이 했잖아요. 그게 좀 좋다고 느끼니까는 이제 거기서 피엔이 섞여서 리쥬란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폴리머라고 부르는 피디오나 피디엘엘에이 사용해서 울트라콜, 쥬베룩 이런 게 좀 나오고, 이게 세대 교체가 <laughs> 좀
음, 맞아요,
맞아요.
계속 되는 느낌. 음.
뭔가 유행 같아요.
유행도 확실히 있죠.
네.
뭐가 나와서 좋다 그러면 거기에 확 몰렸다가 다음 또 세대가 나오면 또 거기에 확 몰렸다가.
맞아요.
맞아.
그래서 원장님 말씀대로 약간 가성비 쪽으로는
네,
네.
이 물광주사도 예,
좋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뉴아티 되게 괜찮은 것 같고.
근데 <gasps>
콜라주도 사실
맞아요.
좋죠.
저도 요즘에
음.
음.
스킨부스터 용으로 좀 더 많이 쓰고 있는데
음.
음.
요즘 나온 그 리투오처럼 동종진피를 주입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어쨌든 간에 리얼 콜라겐을 주입한다는 컨셉이 좀 있기 때문에
음.
그죠.
그것도 만족도가 되게 괜찮은 것 같고 가격대도 뭐 그렇게까지 부담 있는 가격대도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면 또 레디어스랑
아,
그죠.
<laughs> 넘어갈 수밖에 없는데, 네.
너무 많죠. 네, 너무 많아.
그렇죠.
일단은 그래서 쫙 얘기해 놓고서 그 중에서 세 개를 고르면 되지 않을까요?
음, 음.
저는 클래식한 리쥬란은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고.
아, 리쥬란은 하나 들어가야 될 것 같다.
무조건.
네.
근데 요새 조금 저는 마음이 멀어져 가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어,
그러니까 리쥬란이 너무 좋은 건 확실히 여드름 붉은 흉터나 치료나 다 그거는 너무 좋은데, 아, 이게 저는 좀 자주 서로 셀프로 맞아 보니까
음,
맞아요.
많이 맞으신 분들이 요새 간혹 이제 점점 드러나는 게 예전부터 했던 분들은 아, 이제 리쥬란 효과 없어요, 이런
어.
음,
분들이 많고, 저조차도 조금씩 제조가 좀 달라졌나?
어.
<laughs> 이런, 이런
어, 아, 진짜요?
어,
느낌으로 예전만큼의 효과는 저는 모르겠더라고요.
어.
음.
그러다 보니 다른 걸 자꾸 넘어가고 싶은 마음은 있더라고요.
그 원장님은 또 셀프로 많이 하시다 보니까
그러니까요. 더 느끼실 것 같아요.
네네네네.
왠지 되게 신빙성 있어 보여요.
<laughs>
네, 왜냐면 원장님 맞아보셨어요, 리쥬란?
중, 한 번 하고 다시는, 다시는 안 합니다.
저, 저도, <laughs> 저도 한 번 너무, 너무
한 번 하고 다시는 안 합니다. 예.
맞아요.
아파서 거의 제모보다 훨씬 아프잖아요.
어, 비교도 안 되죠, 진짜.
네, 그래서 저도 한 번인가 맞아보고 그냥 나는 안 좋은 피부로 살아야겠다.
네. 근데 그 느낌이 좋던데?
좋다고요?
<laughs>
네.
그 아픈 느낌이?
그 생으로 할 때 그 찢어지는 느낌이 좋더라고요. 뭔가, 네.
어, 그게 좋다고요? <laughs>
뭔가 좋아진다. 내 몸이 좋아진다.
어.
참아야 된다. 이 느낌이.
어, 역시 독한.
음, 근데, 근데, <laughs> 근데 예전만큼 엠보도 길지, 시술 자국도 오래 가는 것 같지
<laughs>
음.
하니까 리쥬란은 별로 선호가 안 돼요.
사실 그래서 요즘에 힐러보다 에이치비를 더 찾는 분들도
어,
음,
많아지긴 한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에이치비 확실히 좀 덜 아프긴 하죠.
네, 한번.
근데 원장님은 셀프로 그럼 다 해보셨어요?
거의 다 해본 것 같아요. 엘라비에 리투오는 못 해봤어요.
그러면 아,
어.
너무 없어서.
구하기가 힘들죠.
<laughs> 네, 거의.
아, 구하기가 어려워서.
<laughs> 맞아요.
맞아, 그럴 수 있어요.
진짜 요즘에 리투오는 브이아이피 분들 아니면 정말 해드리기 힘들 정도로
네.
맞아요.
아, 공급이 상당히 예, 차질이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만큼 핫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럼 맞아보셨을 때 제일 안 아픈 건 뭐였나요?
네.
저도 좀 해보게요.
제일 안 아픈 거, 어, 리바이브 같아요.
어,
네.
어.
리바이브가
네, 그냥 하나하나씩 면봉으로 누르면서 했거든요.
아, 네.
음, 그쵸, 그쵸.
근데 리쥬란이나 다른 것보다는 좀 깊이 찌르니까 그런지 좀 덜 아팠어요.
음. 음. 음.
그럼 이제 오 분 남았는데 슬슬 그러면
네.
정해볼까요, 한번?
정해볼까요? 지금 사실 수많은 스킨부스터 얘기가 나왔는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클래식한 리쥬란을 넣을 거면 삼 위에 넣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아, 저도 그건 뭐 공감합니다.
오.
왜냐면 너무 좋은 게 그 이후로 많이 나와서
음.
음.
통증도 사실 너무 심하고 좀 이제 식상해지기도 했고, 그래도 우리가 약방의 감초같이 빼놓을 수는 없으니까 말씀하신 대로 여드름 흉터나 색소 치료에 도움이 많이 되긴 하잖아요.
음.
네.
리쥬란은 정말 뭐 치료 목적도 강하니까 삼 위 정도에 넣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저도 공감합니다.
이 위?
이 위?
이 위?
어, 그럼 원장님 생각하는 삼 위는?
삼 위는?
약간 콜라주 같은 거? 칼, 칼슘?
아, 레디어스나 콜라주.
아.
네, 네.
그러면 딱 그 중에서 하나를 골라야 돼요.
레디어스?
레디어스.
어, 그래요? 리쥬란을 되게 싫어하시는 거.
아니, 아니요, 리, <laughs> 싫어하지만, 아니,
리쥬란은 이 위로 하자고 하셨어요.
아, 이 위, 아, 이 위로.
근데 되게 주사 피부염으로도 치료 목적으로도 많이 쓰이니까 얘의 진짜 치료 목적인 그것도 무시 못할 것 같아서
아, 그렇죠. 맞아요.
그쵸.
음.
그걸 대체하는 게 없긴 해요.
음, 맞아요. 다른 것들은 약간 유행을 타고 그러는데 리쥬란은 사실 막 한 십 년 동안 유행이랄 게 없이 꾸준했으니까 삼 위는 좀 서운하겠다.
서운해하지 않을까요? 네.
이 위.
<laughs>
전 동의합니다. 원장님은.
저도, 이- 저도 일 등을 올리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이 등, 삼 위가
네. 제가 보니까 일 등은 정해져 있네요, 지금.
아, 그래요?
일 등, 네, 저도 마음속에 하나가 있는데. 네.
저희 너무 유행 타는 거 아니에요?
어, 그렇진 않아요. 왜냐면 직접 시술을 해보면 확실히 피드백이 좋긴 했어요.
맞아요.
그냥 아예 일 등부터 정하시죠. 다들 머릿속에 리투오인가요?
그럴까요? 그건가요?
리투오, 예, 리투오.
네, 네, 맞아요.
예. 일 위는 예.
리투오. 아, 근데 이게 나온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원장님들이 다 인정할 정도면, 예.
그러니까요. 근데
그쵸. 그러니까 사실 저는 리투오를 처음에 얘기 들은 건 되게 오래됐는데 안 써봤어요.
음.
어,
샘플이 왔는데, 근데 워낙에 핫하다고 하니까 샘플을 저희 직원분한테 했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저 인정합니다, 리투오.
맞아.
이 위는 뭐 리쥬란 갈까요, 그러면?
리쥬란?
리쥬란.
네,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스테디셀러고 리쥬란 힐러라고 할까요? 힐러 에이치비 이렇게.
네.
삼 위를 정하기가 오히려 어렵겠는데요.
그러게요. 너무 후보지가 많아서.
삼 위.
방금 내기 나온 거는 뭐 콜라주, 레디어스,
다양한데.
리바이브,
쥬베룩도 사실 빼놓기가
쥬베룩,
맞아요.
좀 아쉽긴 한데
쥬베룩.
맞아요.
삼 위를 남은 시간 동안 결정을 해볼까요?
저는 뭔가 쥬베룩은 요즘에 조금 약간 이제 상대적으로 대체품이 너무 많이 나온 느낌이라 리쥬란이 클래식한 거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좀 덜 찾는 것 같아요.
아, 아,
저는 오히려 그 말씀이 스킨 부스터보다 그냥 볼륨 목적을 많이 사용하는 것 같고 요즘에
아, 맞아요.
아,
그래서 스킨부스터 쪽은 조금 덜 해가는
음, 어,
맞아요.
것 같아요.
맞아요. 요즘엔 쥬베룩 볼륨을 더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리고 쥬베룩 아이 이것도
어,
아, 아이도
나와가지고.
맞아요.
나왔죠. 근데
아이, 어,
네.
확실한 건 저도 요즘 보면 쥬베룩은 볼륨 쪽에 더 만족감이 있으시고 상대적으로 콜라주는 볼륨보다는 스킨부스터 만족도가 좀
맞아요. 어,
음.
있으셔서 저희는 요즘에 콜라주는 볼륨으로 그래서 거의 안 쓰고 있어요.
음.
어, 저희도 쥬베룩 볼륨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쥬베룩 볼륨을 살짝 디스하는 <laughs> 물론
아, <laughs> 이거에 비하면
네.
설득당해가지고. 네, 그러면은 삼 위는 일단 쥬베룩은 제외하고
콜라 그래요.
콜라주랑 리바이브 중에 어떨까요?
리바이브 할까요?
음,
원장님.
리바이브 할까요? 네.
리바이브 맞아요. 이게 피부 자체에 좋은 거니까 말씀하셨던 대로 레디어스도 좋긴 좋은데 걔도 살짝은 좀 볼륨
음.
음,
목적이
음.
음.
있는 것도 같고, 요즘에 이 멀츠에서도 사실은 피부 쪽으로는 리바이브를 좀 더 미는
맞아.
네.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리바이브로.
멀츠거 해주죠.
리바이브로 하겠습니다. 네, 벨로테로. 어, 시간이 별로 없어요.
네.
리바이브. 아, 딱 끝났네요.
오,
와.
네,
좋습니다.
딱 맞춰서 끝냈어요. 네, 저희가 의견을 정했습니다.
음, 궁금하면 와 모두의사 피부 고민 누구나 하나쯤은 있잖아. 검색해봐도 설명 왜 이렇게 어렵나.